자, 6학년 사회예요. 우리 사회의 과제와 문화의 발전 볼게요. 자, 새로운 매체와 문화 발전을 볼게요. 새로운 매체 등장으로 일어난 변화. 매체가 뭐냐? 사람들의 생각이나 또는 사물을 전달하는 그런 수단이나 방법을 얘기해요. 사람들의 생각을 전달하는, 그죠? 수단이나 방법. 새로운 매체의 특징. 기존의 매체는 한 방향으로만 전달되었어요. 새로운 매체는 쌍방향으로 전달되는 특징이 있어요. 새로운 매체에는 스마트폰, 휴대용 컴퓨터 등이 있으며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 새로운 매체로 일어난 변화. 누구나 새로운 정보나 문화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새로운 정보도 만들 수 있고 문화도 만들어낼 수 있대요. 새로운 정보나 문화를 여러 사람이 빠르게 공유할 수 있어요. 빠르게 공유할 수가 있어요. 또 이에 대한 생각이나 의견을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새로운 매체로 만든 정보나 문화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새로운 정보나 문화를 계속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죠? 새로운 매체의 긍정적인 장점은 뭐예요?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먼 곳에 있는 사람하고도 어떻게 쉽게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어요. 부정적인 건 스마트폰 중독, 개인정보 유출, 저작권 침해, 사이버 따돌림 이런 게 있어요. 가족, 친구 사이에서는 대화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어요. 너네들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다 똑같아요. 너네들 좀 공부를 많이 안 하려고 들고 컴퓨터만 하려고 그러고, 컴퓨터는 제대로 못하게 하니까 손쉽게 할 수 있는 스마트폰 이거만 하잖아요. 내가 볼 땐 스마트폰 갖고 있는 애들 100% 그냥 스마트폰만 하더라고. 밤이 오던, 응?
전 없어요. 전 없어요.
있으면 똑같잖아. 그지? 맞죠? 자, 우리가 계승하고 발전시켜야 할 전통문화 볼게요. 전통문화의 뜻은 뭐냐? 오랜 세월을 걸쳐서 이어져 내려왔어요. 우리에게. 그래서 고유한 가치로 인정받은 거예요. 고유한 가치로. 전통문화 중에는 아름다운 것도 있고요. 과학적인 것도 있어요. 김치, 한글, 탈놀이가 있어요. 특징은 민족을 하나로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뭐? 민족을 하나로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미안해요.
예, 준호 어머니.
예, 주로 안 왔나요?
예, 아까 왔고요. 자전거 찾았다고 어머니한테 아까 뭐 전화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찾았대요?
예, 예.
아, 다행이다.
예.
제가 그것 때문에 참 노심초사해서 일단은 먼저 가라고 하긴 했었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자, 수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민족을 하나로 연결시키는 역할을 뭐가 한다고? 전통문화. 자, 우리 이거 다 먹잖아.
네.
이거 다 하잖아. 그러기 때문에 뭐예요? 우리는 같은 민족이라는 거야. 아프리카 사람들이 이걸 먹냐, 이걸 하냐. 구분이 돼요, 안 돼요? 구분이 돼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계승하고 발전시키지 않으면 사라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뭐를 관심을 다 가져야 돼요. 또 계승, 누군가는 이거를 하는 거를 계승해야 되겠지. 누군가 우리나라에 이게 하나도 없어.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사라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누군가는 이거를 해야 돼요. 우리의 생활 문화도 또 예절도 뭐예요? 수준 높은 문화래요. 뭐가? 생활 문화와 예절도 수준 높은 문화래요. 자, 전통 문화를 세계에 알리기 위한 노력으로 달라진 모습 볼게요. 우리의 전통 문화를 체험하고 배우려는 외국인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어떤 거? 사찰의 정신수련 체험. 우리 절을 얘기하는 거죠. 절에 뭐 이렇게 놀러 가는 거야. 2박 3일 동안 자고 숙식을 하면서, 그지? 절에서 하는 밥 먹는 법, 뭐 하는 법, 다 이런 걸 수련하는 걸 체험하는 거예요. 그죠? 국악 체험 이런 것도 있대요. 우리의 전통 문화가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우수한 문화로 인정받고 알려지면서 우리 문화를 찾는 외국인들이 늘어나고 있대요. 자, 전통 문화를 개성 발전시킨 문화 콘텐츠 볼게요. 우리 문화를 계승하고 발전시켜 새로운 문화를, 그죠? 전통 문화를 뭐 한다고? 계승하고 발전시켜서 어떻게? 새롭게 문화를 어떻게 한다고요? 새롭게 문화를 창조해요. 또 상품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전통 문화를 이렇게 창조한 거예요. 또 이건 팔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상품으로 만드는 거예요. 한글이나 한복, 한글과 한복이 있어요. 이거는 아름다움을 살려 콘텐츠 상품이라고 그래요. 콘텐츠 상품을 만들어요. 콘텐츠라는 말을 우리 많이 쓰죠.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콘텐츠. 인터넷이나 컴퓨터 통신 등을 통해서 제공되어 있는 각종 정보, 그 내용물. 아무튼 정보나 그 내용물 다 통틀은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지 더 보는 거예요? 아무튼 컴퓨터를 통해서 제공되는 각종 정보도 콘텐츠라고 그러고 뭐 그 내용물 다를 콘텐츠라고 그래요. 콘텐츠 상품. 그냥 익숙해지면 돼요. 그 단어를 사용하다 보면은 그냥 콘텐츠가 그거구나 라고 느껴지게 될 거예요. 새로운 매체를 통해 전통문화 콘텐츠를 만들었을 때 좋은 점은 전통문화와 관련된 다양한 것들을 세계 여러 나라 사람한테 알릴 수가 있어요. 이거 세계 여러 나라 사람한테 알릴 수 있겠죠? 이거는 콘텐츠 상품이라고 그러고요. 전통문화 콘텐츠라고도 해요. 그죠? 우리의 다양한 전통문화를 세계에 더 쉽고 빠르게 전할 수가 있어요. 그죠? 우리 문화를 알리고 세계 문화에 기여하는 태도. 전통문화 콘텐츠를 만들 거예요. 전통문화를 선정할 거예요. 그죠? 뭐 하나를 정해. 그 다음에 시나리오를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촬영하고 제작하고 편집한 다음에 공유할 거예요. 그죠? 촬영한다라는 건 동영상 같은 거 만든다라는 건가 봐. 시나리오도 있는 거 보니까. 그죠? 전통문화와 다른 나라의 문화를 대하는 올바른 태도. 다른 나라의 문화는 어떻게 해야 돼요?
존중.
존중해줘야 돼요. 그리고 서로 어울리면은 좋을 거예요. 서로 어울려 발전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의 전통문화와 다른 나라의 문화가 서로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야 돼요. 그리고 세계 문화에도 세계 문화에 기여할 수 있는 태도를 지녀야 돼요. 그죠? 좋은 말이죠.